알겠습니다.
휘청이는 게임주 이제는 크래프톤이 맞습니다.
그쵸.
예.
예.
난 일억 넣는다. 김현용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크래프톤 말고는 별로 안 좋게 보거든요.
아, 그래요?
예. 하반기에 이 게임주가 될지 안 될지를 보실 때는 삼 씨를 보셔야 된다.
뭐예요, 삼씨가?
삼 씨가 이제 콘솔, 그 다음에 콘텐츠, 그 다음에 이제 crypto. 예, 그러니까 NFT.
Crypto?
예, 예.
아, 노후까지 이 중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 있다.
음.
있습니다.
어, 그래요?
개수 상관없어요. 몇 개예요?
한 개입니다.
오! 뭐예요?
네이버입니다. 네.
음.
오.
우리나라 시장.
네, 여러분의 돈을 불려드리는 시간 원고, 투고, 쓰리고, 네, 투자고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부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공통적으로 드리는 질문이 있습니다.
네.
자, 나에게 일억이 있다면 몰빵하고 싶은 엔터주 혹은 게임주 있습니까?
아, 엔터주나 게임주 중에서만 골라야 됩니까?
아니, 없으면 이제 다른 데도 갈 수 있습니다.
오, 다른?
아, 그러니까 국내 주식 한정이잖아요.
네.
일억 몰빵 없습니다.
없어요.
예, 한 종목 몰빵이잖아요.
네.
아, 없습니다.
그래요?
예.
그래도 하나 골라줘요. 재미로 하는 거니까.
아, 그럴까요?
네.
천만 원으로 하고 생각하고 할까요? 돈
그, 오케이, 오케이.
어, 네, 네.
많으신 분들,
천만 원으로
천만
돈 많으신
갑니다.
원.
분들한테 일억이 저한테 천만 원이니까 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있죠.
네. 네. 음.
크래프톤.
크래프톤.
네네.
오.
옛날도 크래프톤 되게 좋게 말씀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예, 좋게 봅니다. 예, 크래프톤.
계속해서 원픽으로.
네, 크래프톤 좋아합니다.
음, 왜요?
어, 왜?
일단은 게임주들이, 그러니까 엔터주들이 valuation이 확 올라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음.
그 논리가 게임주들도 사실 그런 신사업들, 예를 들면 이제 콘솔 게임으로 확장이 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보유하고 있는 게임 아이피들을 컨텐츠화로 전환시키는 그런 사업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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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뭐 옛날만큼 그렇게 열광하시진 않지만 메타버스 플랫폼이나 NFT 쪽으로의 확장, 음. 이 부분들이 크래프톤을 필두로 해서 이제 하반기 때 쭉 가셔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음.
음.
대형 게임주들, 실적이 나오는 대형 게임주들은 이제 좋게 보는 상황이고, 그 중에서도 크래프톤이 말씀드린 세 가지 요소들을 모두 갖추고 있기 때문에 예, 사고 싶은 주식으로 말씀을
네.
어.
드렸습니다.
음.
근데 일억은 안 되지만 천만 원으로.
천만 원 정도?
돈 많으신 분들한테는 일억도 되죠. 예.
<laughs>
<laughs> 예, 그냥.
근데 이제 백 퍼센트는 아니라는 거잖아요. 그죠?
아, 비중 백 퍼센트.
그쵸. 내 자산의 백 퍼센트 주식.
그렇죠. 예, 비중 백 퍼센트는 뭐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한국 주식이고, 아, 아니요.
아, 지금 시장에서.
장이 좋을 때도. 예,
아.
그 어떤 전문가도 백 퍼센트 가라는 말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예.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예, 그냥 이제 가정이니까 예,
<laughs> 예. 음,
음.
크래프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이번 코너는 썸네일을 뽑겠습니다. 전문가의 분석에 따라서 유튜브 썸네일 뽑는 코너예요. 저희가 이제 썸네일 뽑으면 전문가가 이 썸네일에 동의를 하면 오케이 해주시고,
음.
음.
아, 요거보다는 좀 요렇게 장사해야지. 예, 한 수 가르쳐주는, 예, 그런, 왜냐면 많이 가보시, 돌아다니시잖아요, 유튜버.
어. <laughs> 아니요, 잘, 잘 뽑으셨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떨 때 내게 조회수 잘 나오는지
음.
아.
바보가 아닌 이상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뭐 항상 제 생각대로 움직이지는 않- 않던데.
음.
예, 그렇죠.
그래도 예. 자,
네.
예, 그렇죠. 예.
우리 희재님이 한번 첫 번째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첫 번째 썸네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하락장에서 휘청이는 게임주. 이제는 반등 시작이다. 이대로 뽑을까요?
어, 전반적인 문구는 너무 좋은데요.
오.
음.
반등 시작을 크래프톤으로 바꾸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제는 크래프톤.
네.
크래프톤.
이다. 하락장서 휘청이는 게임주. 이제는 크래프톤이다.
이제는 크래프톤이다.
크래프톤이다.
예.
그렇지. 이렇게 하나 구체화 해줘야지.
예. 그렇죠.
나 같으면 난 일억 넣는다.
메시지를 항상 전달하는. 예.
김현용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laughs> 어, 예, 어쨌든 크래프톤뿐만 아니라 그래도 어쨌든 게임주는 이렇게 좀, 음, 음.
아, 뭐 넣으시는 건 상관없죠. <laughs> 예, 그 뭐 문구 다시는 건 상관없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제가 왜 바꿨냐면은 크래프톤 말고는 별로 안 좋게
네.
아, 그래요?
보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러니까 휘청이, 휘청였던 게임주 이거 맞는 말이고, 근데 정말로 저는 뭐 이제 엔씨도 엔씨소프트, 크래프톤 요 두 회사가 실적이 잘 나오거든요.
음.
네.
네.
괜찮게 방어적으로 나오는데 그럼에도 엔씨도 조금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 예, 크래프톤은 이제 십이월 이일로 이제 대형 신작의 출시 일자 확정됐기 때문에 예, 확정이
음. 아, 그래요?
아.
됐습니다.
어, 어떤 작품이에요?
칼리스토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이제 콘솔 게임이고요. 그쪽 세계에서 소위 쓰는 말 중에 triple A 콘솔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뭐냐면 이제 일억 불 이상을 투자하여 제작한 콘솔 게임.
음.
그걸 이제 뭐 triple A
음.
오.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국내 게임사 중에서는 최초로 요번에 나오는 겁니다. 예, 그래서 흥행 기대감도 좀 상당히 높고,
그래요. 네.
어.
또 잘 됐을 때 콘솔 쪽이 수-, 이 수익성이 훨씬 좋거든요.
어, 네네.
모바일보다. 예.
어.
음.
왜냐면 모바일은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하는 데까지는 공짜잖아요.
음.
근데 콘솔은 그게 아니라 일단 다운로드 받는데 돈을 내고 시작하니까, 예, 그 초도
돈을 내야지. 음.
음.
매출이 발생을 합니다. 예,
어.
아.
그래서 이제 그 콘솔에 대한 기대감
수익성.
음.
때문에 이제 크래프톤을 어, 좋게 보고, 나머지 사실은 이제 넷마블, 카카오 게임즈, 어, 따지자면 삼 등, 사 등 이렇게 쭉 있는 그 게임사들인데, 거기서부터는 이제, 어, 실적도 생각보다 안 나오고, 예, 그리고 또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또 그 자회사 상장 이슈, 뭐 이런 부분들이 여러 가지
음. 그래요. 음.
음.
좀 투자자분들이 싫어할 만한, 우려할 만한 그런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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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크래프톤이다로 이제 문구를 바꿔봤습니다.
좋습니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휘청이는 게임주 이제는 크래프톤이다. 이거 딱 좋네요.
네.
신작 모멘텀을 봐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쵸. 예.
예. 자, 다음 또 한번 물어봐 주시죠.
제가요?
예.
예. 어, 같은 게임주 안에서 좀 세분화된 질문일 것 같은데, 어, 카카오게임즈, 엔씨소프트 등 이 게임주는 땡땡의 호재가 있다.
네.
근데 좀 전에 다 안 좋게 봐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
땡땡은 뭐예요, 근데? 아, 땡땡을 제가 넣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 안에다가 그렇지. 예.
뭐 값이 싸다든지 아니면 다른.
아. 카카오 게임즈는 이제 자회사 상장이라는 악재가 있고요.
음.
그다음에, <laughs> 예, 다음에 이제 엔씨소프트는 이제 티엘
호재가 아니라 악재가 있고.
론칭에 호재가 있죠. 근데 이제 좀 불확실하죠. 연내.
티엘 론칭이 뭐예요?
그러니까 티엘이라는 게 게임 이름입니다.
음.
예, 좀 어렵죠, 사실. 티엘 뭐 어려운데.
무슨 게임이에요? 저 처음 들어봤어요. 이 티엘은.
어, 요게 이제 사실 이제 리니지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십 몇 년을 쭉 이어온 이제 엠엠오알피지의 명가인데, 이 리니지 아이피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지금까지 뭐 블레이드 앤 소울도 도전했고 아이온도 도전했고 했는데 다 실패했어요.
그쵸. 네, 네. 음.
다 안 돼.
예, 근데 이제
음.
음.
티엘 요번에 이제 이것도 뭐 말로는 한 천억 이상 투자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지난
음.
어.
십 년 동안 준비해온 이제
헉,
음.
라인업인데, 예, 근데 뭐 동일하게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어.
장르를 바꾸진 않았고, 그래서
아.
음.
아.
요, 요 신작이 어, 유튜브에 한 삼, 사 개월 전에 공개됐을 때 사실 조회수는 단기 임팩트는 굉장히 좋았어요.
음.
예, 조회수가
음.
음.
어, 한 팔백만 뷰까지 되게 빠르게 단기에 올라갔었고, 그 중에 절반이 또 유럽 서구권에서 북미 유럽 쪽에서 조회수가 나와서 어, 상당히 좀 기대감을 갖고 있는 신작이 이제 나오는데, 하반기에 이 게임주가 될지 안 될지를 보실 때는 이 삼 씨, 삼 씨를 보셔야 된다.
뭐예요, 삼씨가?
삼 씨가 이제 콘솔, 그 다음에 콘텐츠, 그 다음에 이제 crypto. 예, 그러니까 NFT.
크립토?
예, 예.
아.
음.
그 사실은 신사업들이죠, 이게.
오.
예, 이
예.
음.
키워드 사실 강도도 그 순서대로 봐요.
아, 우선순위.
콘솔 쪽이, 예, 우선순위. 그러니까 콘솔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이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펄어비스, 예, 붉은 사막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거의 출시 시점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 거고,
아. 음. 네.
음.
컨텐츠 비즈니스도 뭐 넥슨이 엘에이의 그 컨텐츠 제작자 회사 설립하면서 콘텐츠 기업들 엠 앤 에이 하고 있고, 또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도 펍지 유니버스, 예, 또
음.
음.
언노운 월즈 뭐 이런 거와 관련된 스토리 라인업들을 계속 구축하고 있어요. 음. 작년도에 이제 그 엘오엘의, 엘오엘 기반의 애니메이션 아케인, 이게 넷플릭스에 공개돼서 흥행했잖아요. 예, 그래서 요런 거에 이제 좀 자극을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음.
게임 아이피도 얼마든지 컨텐츠화를 통해서 확장이 가능하구나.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뭐 crypto 쪽은 이제 메타버스나 NFT 플랫폼 같은 것들을 크래프톤 같은 경우 지금 네이버랑 합작법인 설립 중이에요.
음.
그래서 내년 일
음.
아.
분기에 알파 테스트를, 플랫폼에 대한 테스트를 이제 시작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게임사들도 우리가 단일 게임, 사실은 게임이라는 컨텐츠가 흥행 예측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 어려워요.
어. 네. 음.
음.
예, 최소한 저한테는 어려워요.
음.
영화가 제일 쉽고, 그 다음 드라마 쉽지
음.
아.
않지만 어느 정도 가능하고, 게임은 솔직히 모르겠고, 예, 그
음.
어.
정도로 게임이 변동성이 제일 큰데, 그러니까 게임주들이 multiple을 높게 못 받는 겁니다.
아.
음.
예.
아.
그럼 왜 그런 거예요, 근데? 예상이 왜 어렵지?
뭘로 예상하는 거예요?
어, 게임이라는 거는 흥, 레코드라는 게 없잖아요.
조, 투입? 돈?
영화는 아, 이 감독, 박찬욱 감독, 아, 오케이, 내가 일단
아.
음.
봐야지.
음.
음.
드라마면은 아, 누구 작가? 박은숙 작가?
배우, 배우도.
예, 예. 또는 뭐, 어, 현빈, 차기작.
어.
일단 한번 봐야지. 이, 최소한 일, 이, 삼 화 보다가 아, 도저히 못 보겠다.
어.
엎어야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게임은 전작이 뭐 그런 게 없잖아요, 사실.
음.
내 리니지 원을 했다고 해서 일 엠을 했다고 해서 투 엠이 꼭 그게 연결이 되는 것도 아니고.
음. 후작이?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아, 어렵다.
그러니까 이제 게임이라는 거는 사실 그, 예, 가장 어떻게 보면 가장 독립적인 프로젝트죠. 예, 예.
음.
음.
연결성이 크지 않고,
네.
음.
예, 또 아, 이 게임은 누구 개발자가 한 거니까 나 그 개발자는 믿는다, 또 산다, 이런 거 없잖아요.
음. 옛날엔 있었어요.
음. 어, 그래요?
아주 옛날에는 있었죠.
일본의 그 유명한 사람들, 막 닌텐도 안에 있던 그런 사람들.
예. 어, 뭐 이제 그런, 예. 그래서
예.
아.
사실은 좋은 말씀을 해주신 게 콘솔 쪽은 그런 게 있어요, 아직.
음.
그래서 크래프톤의 신작인 칼리스토 프로토콜이 한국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 십수년 전에 데드 스페이스라는 호러 장르의 콘솔 게임이 있습니다.
오. 음. 어.
나름 어, 팔백만 장 팔았으니까 굉장히 흥행했어요. 이거를 진두지휘했던 분이 글렌 스코필드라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지금 크래프톤 소속이에요.
어, 네네.
오.
예, 이분의 차기작인 거예요.
오.
이 글렌 스코필드의 차기작.
음.
예, 그래서 제가 크래프톤을
음.
어.
좋게 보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
예.
예. 요거 뭐 몇 달 후에 또 확인해 보면 되니까요.
쓰리씨. 네네.
아, 그쵸.
예.
예.
자, 요거 한번 가볼까요? 넣었다 뺐다 코너거든요.
네.
요거 기억하시죠?
아, 이거 기억합니다, 이거.
이게 네, 저희가 이제 종목 여러 개를 드리는데 이 종목들을 해당 질문에 넣었다가 뺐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음.
저희가 드린 종목이 답변이 없으면 직접 언급해 주셔도 되는데 뭐 이런 거예요.
네.
키이스트, 스튜디오 드래곤, 하이브, SM, 에이스토리, 씨제이이엔엠, YG, JYP, 제이컨텐트리, 대원미디어, 쇼박스, 네이버, 넷마블, 크래프톤, 카카오게임즈.
어, 많네요.
많다.
네,
어.
정말 많네요.
네. 이 중에서 한번 질문 가볼까요?
네.
노후까지 이 중에 가지고 가야 될 종목 있다.
있습니다.
어, 그래요?
개수 상관없어요. 몇 개예요?
한 개입니다.
오! 뭐예요?
네이버입니다. 네.
음,
어.
우리나라 시장에서 온라인 광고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에 가깝고요.
네.
예. 압도적인 수익 창출 능력과 또 플랫폼 장악력, 뭐 핀테크, 쇼핑, 뭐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네이버 외에는 뭐 왜 안 되느냐?
음.
노후까지잖아요.
네.
음.
일단 여기 있는 종목들의 면면을 보면 에이스토리, 제이콘, 키이스트 같은 이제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컨텐츠 제작사, 그 다음에 연예 기획사, 그리고 게임사,
음.
야, 이게 어쨌든 뭐 작품을 내놓던 가수를 내놓던 이거 사실 예측하기 굉장히 어렵네요.
예, 영화 배급사, 예, 맞습니다. 어렵죠.
아,
예.
그리고 개별 프로젝트, 개별 아티스트에 대해서 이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변수가. 변동. 네.
음,
노후까지라고 한다면 최소한 십 년, 이십 년 장기 투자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네이버가 맞죠.
그럼 카카오는요?
음.
카카오 여기 없, 아, 카카오가 없네요.
네. 같은 맥락이면 플랫폼으로
음, 저는
근데 다,
카카오는 어때요?
네이버입니다.
근데 다 모든 전문가들이 네이버를 더 높게
오. 아,
예,
평가를
그래요?
예.
하더라고요.
왜냐면
예.
예.
카카오는 어, 이제 소위 지금 시장에서 얘기되고 있는 자회사들, 모빌리티나 픽코마, 엔터까지 상장이 되게 되면 우리가 카카오 본주를 사야 될 이유는 광고랑 커머스, 커머스 선물하기잖아요, 대부분.
네. 음.
음.
네.
카카오 배너 광고랑 선물하기가 카카오를 사야 되는 이유인데 둘 다 일 위 사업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높은 프리미엄을 받기가 높은 프리미엄의 근거가 좀 희석된다라고 보시면
음.
가다.
되죠.
음.
예, 그래서 노후까지 그냥 쭉 끌고 가는 종목이라면 저는 네이버 하나만
음.
네이버다.
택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음.
자, 두 번째 질문 해볼까요?
예.
올해까지만 가지고 있어야 할 종목은?
요거는 있습니다.
음.
카카오 게임즈.
카카오 게임즈.
예. 그러니까 뭐 카카오 게임즈 내년에 볼 필요 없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이게 올해 말에 올해 말 내년 초쯤에서 카카오 게임즈 영업이익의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그 오딘 개발사 라이온하트 스튜디오가 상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음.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때 생각나실 거예요. 씨제이 이엔엠은 상장되어 있었고 스튜디오
네.
스튜디오 드래곤.
드래곤이 상장 준비할 때 그때 보시면 지금은 뭐 알짜 자회사가 상장하니까 이엔엠 사세요 라고 했다가도 그 스튜디오 드래곤이 상장이 딱 돼버리면서
아. 네.
음.
컨텐츠 좋으면은 스튜디오 드래곤을 사면 되거든요.
음.
그쵸.
그러면서 이엔엠 주가가 안 좋았어요.
어.
예.
음.
근데 이, 이 경우는 사실 이엔엠에서 스튜디오 드래곤이 차지하는 비중보다 카카오 게임즈에서 라이온하트 스튜디오가 차지하는 비중이 훨씬 큽니다.
그래요.
훨씬 큽니다. 예, 그래서 이게 투자자들이 이제는 중복 상장에 대해서 예민해지는 거죠.
음.
예.
아.
백의 이익을 버는 회사가 오조 시, 시가총액으로 상장이 되어 있는데 그 백 중에 칠십을 버는 회사를 따로 떼서
뗀다.
빼면.
또다시 오조 정도 시총으로 상장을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어.
사실은 오조도 아니에요. 육, 칠조인데 그러면 더하면 십조 <laughs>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모회사 오조에 대해서 아, 안 돼. 너는 칠십 퍼센트 할인. 그러니까 할인을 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음.
음.
동일한 이익에 대해서 각, 이게 중복 더블 카운팅이죠. 더블 카운팅. 예, 예.
그러네요. 음.
그래서 일반 지주회사들, 주에스케이나 주엘지 같은 지주회사들 보시면 그 순자산 가치 대비 할인율이 그렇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게 심한 게 아닌 거죠.
어, 그러면은 그 상장이 언젠데요?
음.
날짜나 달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이제
아.
음.
주관사 선정해서 이제 예비심사 청구도 아직 안 했어요. 그러니까 청구하고, 청구를 만약에 여름 안에 한다!
아.
그러면 이제 연내 상장 가능하죠.
가을, 겨울?
십일월,
음.
오.
십이월 빠르면 예, 그 정도의 상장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그때까지 갖고 갔다가 이제 빼야 되는 거죠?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 지금 예, 뭐 주가상으로 지금 오만 원 아래에서는 뭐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거든요.
예.
이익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음.
그래서 좀 들고 가시되 라이온하트 스튜디오 어, 코스피 예비심사 청구서 제출 뭐 이런 뉴스 뜰 거잖아요.
그때 딱 빼면 되네.
그러면 이제 주말에 그 뉴스를 보시고 아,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언제 팔아야 되나 고민해야겠다.
아.
어.
예, 그런 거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하. 또 다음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네. 매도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반드시 지금 좀 팔아야 될 종목, 그러니까 뺄 종목이죠.
아, 뺄 종목들이요.
여기에서. 네.
일단은 이제 그, 아, 지금 주가에서요.
예.
지금 주가에서 본다면 이제 에이스토리 같은 종목들이 있고,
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올라온 종목.
예, 그리고 뭐 JYP, SM, YG와 같은 이제 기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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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터사들도 사실은 모두가 열광할 때가, 예, 이제 고점, 예, 예, 맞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저도 오래 보진 않았는데. 예.
예, 그래서 항상 이게 어려운데 고점 저점을 알면 신이겠죠.
맞아요.
하지만 우리가 돌이켜 보면은 제, 저는 이제 엔터주뿐만 아니라 네이버 카카오도 같이 보잖아요.
음. 음.
그럼 작년도에 카카오 십칠만 원, 십육만 원, 십오만 원 갔을 때 그 누구도 카카오에 대해서 쓴소리를, 예, 저
음.
음, 좋을 때는.
또한 그랬고, 그러니까 막 혹여 뭐 valuation 이거 피이알 팔십 배, 백 배 비싸요 라고 하면은 약간 역적으로 <laughs> 몰리는 그런 상황까지.
아, 그래도 할 말은 해야죠.
그래서 제가 지금 제가 엔터 할 말은 하잖아요. <laughs>
<laughs> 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예.
좋습니다.
예.
지금 상대적으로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관심이 많이 떨어져 있을 때 이때 말하면 뭐
맞습니다.
맞아요.
합니까?
아.
아, 그쵸. 근데 장이 좋았을 때는 안 불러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예, 아니, 어쨌든, 예, 소신에 있는 모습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Play to Earn?
네.
피 투 이. 저 이 게임을 처음 알았거든요.
피투이요.
이 질문을 받고 좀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나라에서 게임물 관리위원회에서 사행성 이유 들면서 이번에 등급 분류를 내주지 않았다.
네. 네.
피투이 게임에 어, 일단은 좀 보류.
네네.
그리고 앞으로도 바뀌지 않을 거라고 하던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예, 국, 예. 그러니까 국내 쪽은 피투이 게임이 정식 어떤 허가를 받아서 서비스될 가능성은 낮다고 봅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사행성 조장이나 또, 어, 현금, 그러니까 환금성이 굉장히 높은, 음, 상, 그 자산이잖아요.
음,
이 게임 자체가 그러니까 블록체인 게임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가상자산이. 예. 맞습니다. 그래서 게임에서 얻은 아이템을, 채굴한 아이템을 그 브릿지 토큰 중간 단계 하나를 거쳐서 브릿지 토큰으로 바꾸고 그걸 다시 이제 암호화폐, 예, 그 위믹스 같은 암호화폐로 바꿔서 위믹스로 바뀌는 순간 이제 바로 업비트에서 이제
아, 네, 네. 게임 머니로. 아, 아,
음, 돈이 되네요.
현금으로, 예, 예, 계좌이체,
어.
코인으로 바꿀 수 있는.
계좌이체 하시면 되거든요. 위믹스는 거의 현금이에요.
아, 아, 그렇구나.
예,
음,
네네.
그게 이제 피투이 게임인데 사실은 이제 이 피투이 게임의 성패는 피투이라는 생태계가 상당히 메리, 메리트가 있는데 결국 핵심은 뭐냐면은 게임이 재밌어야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음,
음,
재밌는 게임, 큰 사이즈의 게임들이 이 피투이 시스템을 채택하느냐 이 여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리니지 M이나 그러니까 기라성 같은 게임들이 이 피투이 버전으로 나와서 얼마만큼 흥행하느냐, 요게 이제 핵심이고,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W라는 작년 말에 나왔던 신작이 올 사 분기에 이제 피투이 버전으로 피투이를 입혀서 아, 북미 유럽 쪽에 나올 예정입니다.
음, 음, 음. 아, 나왔어요?
거기에 이제 사 분기 정도에 나와요.
음.
예, 그, 예, 맞습니다.
아, 우린 어차피 안 되니까 다 해외로 이제.
이, 그들이 이제 이권역이라고 표시하는 이제 아시아 밖에서, 예, 유럽, 뭐 북미 이쪽에서 이제 피투이 버전의 리니지 W가 나오게 되는데,
음. 음. 음.
음.
이게 이제 얼마만큼 좀 흥행을 할지
음.
음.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겠으나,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위메이드의 주가 흐름을 보시면 피투이가 예, 이게 강한 어떤 테마를 형성한 이후에 지금 이제 좀 장렬히 전사한 <laughs> 상황이죠.
네. 네, 네.
예.
근데 그 전까지는 안 돌아, 안 돌아왔더라고요, 아직.
아직은 그렇죠. 근데 저는 그 위메이드 같은 경우가 이제 가장 대표적인데, 이십만 원 찍고 이제 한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 빠졌, 십육만 원일 때도 매니저분한테 전화 오고, 십이만 원일 때도 전화 오고, 다 다른 분이요.
완전히. 음.
팔만 원일 때도 어? 이 정도면 많이 빠졌는데 사...
살까요?
많이들 물어보셨어요. 제가 그때마다 사지 마시라고.
음. 근데 계속
예.
오.
빠졌군요.
예, 사지 마시라고.
음.
삼만 원일 때부터 사서 뭐 이렇게 플레이 하셨던 거면은 뭐 샀다 팔았다 하셔도 되는데, 그런 게 아닌 거면은 사지 마셔라.
음.
음.
예, 이게 피투이 게임이라는 게 미르M, 위메이드의 미르엠이 너무 잘 돼서 이 피투이 생태계가 구-, 갖추어졌는데, 엠엠오알피지는 사실 라이프 사이클이라는 게 길지 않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런 미르엠 같은 흥행작이 최소한 뭐 매년 나와주면 제일 좋은데 일 년 반마다라도 하나씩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줘야 돼요.
음.
근데 위메이드 독자적으로 이런 걸 일 년 반마다 내기는 불가능하죠.
음.
그럼 다른
어.
아.
유수의 게임사들이, 작은 게임사들이 아니라 큰 유수의 게임사들이 뭐 미르엠 한번 나왔다가 리니지 뭐 다음 버전 한번 나왔다가 또 뭐 한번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빅 플레이어들이 이 생태계 안에 들어오는 게
음.
음.
사실은 선결 조건이었는데 그게 안 지켜졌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사지
음.
사지 말라고.
마시라고 그때마다 이제
음.
아.
말씀드렸습니다.
자, 좋습니다.
쉽지 않겠습니다.
아, 참 이 분야는 음, 투자는 이제 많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안 하게 되는데 가장
네네.
음.
흥미로워요. 스토리 자체가.
아, 얘기는 맞아요.
아, 근데 그 좋은 말씀 해주신 게,
음.
어.
제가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업으로서 제 섹터를 분석하는 입장이지만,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이면 분일수록 게임주 멀리 하시고
예.
음.
엔터주 멀리 하시고, 그러니까 어려운 순서대로 말씀드린 거예요.
어. 네, 네, 네.
아.
게임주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이 엔터주고,
네.
음.
그다음에
예, 그 다음
변,
콘텐츠.
뭐 드라마 같은 컨텐츠, 컨텐츠 제작사들이고,
변동성이 많아서 그렇죠. 예, 예상하기 힘들고.
음.
예, 그 다음이 뭐 사실은 네이버, 카카오,
음. 음.
음.
케이티나 이제 에스디에스나 엘지유 플러스나 사실은 초보실수록 이쪽을 하셔야 돼요.
음. 어.
음.
통신주나 에스아이나, 예, 변동성 적으면서 뭐, 뭐 차트를, 차트도 뭐 사실은 필요하니까요.
가장 변동성이 적은. 음.
음.
예, 그 다음에 실적이나 이런 걸 분석하면서 아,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이런 게 이제 된 상태에서 사실 게임주는 진짜 어우, 쉽지 않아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순서나, 그러니까 최소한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좀 배분하는 관점에서 보더라도, 아, 내가 내 내공을 내 스스로 판단했을 때
음.
음.
게임주 칠십 퍼센트 비중은 좀 아닌 것 같다. 예,
음.
어.
뭐 게임주 한 이십 놓고 엔터 한 삼십 놓고 워낙 좋다고들 하니까.
네.
음.
음.
나머지 오십은 이제 네이버랑 뭐 케이티랑 뭐 에스디 이런 거 섞어서 배당 나오는, 뭐 예를 들면 제일기획도 지금 배당 오 퍼센트 나오거든요. 사 점 팔 퍼센트.
어. 어.
예. 그런 것들 이제 섞어서, 예, 하방이 견고한 애들 몇 프로, 몇십 프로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상방을 노릴 수 있는 애들 또 이렇게
안정적으로. 음.
음.
이렇게 엔터 얼마, 게임 얼마, 이렇게 이제.
음.
근데 뭐 말대로 항상 지켜지진 않아요.
네. 그 아니 뭐 큰 돈 아니더라도 이제 지금 시작했지만 미래를 봤을 때는 또 여기 좋잖아요.
<laughs> 근데 예, 예, 네, 예, 지금 진입하기에는 또 괜찮은 시점이죠.
예, 그러니까 연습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김현용, 예, 우리 연구위원 말 들으면서, 네, 아주 소액으로.
예, 예,
본인도, 본인도 천만 원 이상 안 한대요.
그렇죠. 예, 지, <laughs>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laughs> 아, 맞습니다.
아, 저는 해외 주식 좋게 봅니다.
예,
예, 미국 주식 좋게 봐서 이제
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던 것이고,
어.
예.
예.
자, 이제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보죠.
어. 앞으로 지금 힘든 이 주식시장을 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전망을 좀 쉽지 않지만 분위기 어떻게 좀 보고 계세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뭐 연말까지 이 횡보장이 이어질지는 모르겠으나 이게
네.
음,
단기 급등은 좀 쉽지 않다. 예,
아.
음,
그리고 한 팔월 정도, 그러니까 인플레가 좀 안정화되는 게 확인되는 시점을 보통 뭐 저는 전략 담당은 아니지만 팔월까지는 장이 좀 변동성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일단 칠, 팔월에는 조금 뭐 방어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시고 또 연초부터 힘드셨으니까 휴가도 좀 다녀오시고,
네네. 아. 쉬고.
음,
예, 조금 릴렉스 하시면서 좀 방어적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두셨다가 팔월 이후의 분위기를 봐서 좀 상승장으로 갈 때 좀 위험자산, 예, 위험자산 안에서도 뭐 주식 안에서도 좀 더, 어, 변동성 있는
네.
음.
섹터로 가보시는 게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자, 오늘 오랜만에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어, 정말 오랜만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예, 초대해 주셔서
네.
네네.
감사드리고요. 예,
음.
현우 소장님 대신 또 제가 있어서 불편하시진 않으세요?
이제 어디, 아, 그럼, 예.
어희재, 김현우.
<laughs> 밸런스 게임.
뭐, 하나, 둘, 셋 이런 거 안 하세요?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김현우?
<laughs> 야, 판을 읽을 줄 아네.
<laughs>
아니, 여기 바로 옆에 두고 사람, 사람 뭐가 됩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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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뭐, <laughs> 아니, 잘린 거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예, 미래를 보는 우리 김현용.
예?
아, 역시.
아.
예.
그렇죠. 최소한 뭐 일, 이 주 앞에 미래는 봐야죠. <laughs> 예.
맞습니다. 예, 끝까지 또 우리에게 웃음을 주고 떠나왔네요.
예. 예.
아, 이렇게 떠나시네요.
예, 우리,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아쉽지만 네, 다음에 또 뵙기를
네.
네,
바라면서 네, 여기서
감사합니다.
김현용
인사를 드리도록
네.
연구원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씁쓸하네요.
그쵸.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마상.
저 사람 안 부르면 돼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어떠셨어요? 저랑 한번 처음으로 이제 호흡을 맞춰봤는데,
어, 어, 굉장히 또, 또 현우 소장님이랑은 다른 분위기여가지고, 음, 되게 좀,
음, 저는 전문성은 없습니다. 둘이 차별화가 좀 돼요.
어느 차별화되시고 <laughs> 굉장히 또 리드해 주셔가지고 편안하게 좀 따라간 것 같아요.
예. 아, 좋습니다. 또 조만간 또 뵙기를 바랄게요.
네, 네네.
예, 감사드리고요. <laughs> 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알람, 좋아요 꼭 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투자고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다시 할게요. 요거를 희재 씨가 하셔야 되는데, 자, 아, 다시 할게요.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다시 할게요.
상관없는데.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투자고 또 인사드려야겠죠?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놓치지 마시고 꼭 해주시고요. 밑에 댓글창에도 댓글, 응원 메시지 많이 남겨주세요.
자, 투자고의 쪽박, 독박, 광박은 없습니다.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
원고, 투고, 쓰리고, 투자고.